신인 미워한 사람들은 어느 날 보면 내가 더 이상 말은 안 할게요. 이세상에 떠나있어.
네.
그건 느닷없이 와. 절대 신인을 함부로 평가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직접 이런 대화를 들었다는 건 어마어마한 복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이렇게 보면 복덩어리야. 그런데 유튜브로 보는 사람은 복이 지금 생길까 말까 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알았죠? 그래서 하늘궁에 한 번 더 올수록 백궁에는 기록이 될까 안 될까? 기록이 돼 있으니까 레벨, 내가 주는 레벨이 있고 백궁에서 또 여러분의 행동을 보고 레벨을 줘요. 저 사람은 개근했네. 저 사람은 하늘궁에 몇 번 왔네. 그러면 레벨이 별도로 또 올라가지?
네.
그러니까 레벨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백궁에서 여러분이 가다가 남을 위해서 다리를 놔줄 때, 월천복을 지을 때 뭐죠? 레벨을 올려주지.